신분한 상장들에도 장군으로 하라면 시도해버린 거야. 그 아예 그러고 무산됐잖아. 무산돼가지고 박살났지. 그때 당시 유명했지. 그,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어. 수석이 다 하는 거야.
아, 제가 거기 과기위 제안, 법안 제안 설명하러 중간에 나가야 돼요. 얘기하고, 그러니까 얘기할 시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과기위에 지금.
군산 조선소. 너무 군산이 워낙에 엄청 많아. 전라북도가 전라북도가 뽑을 사람이
자, 시간이 됐으므로 제이십칠 차 최고위원회를 당대표님의 개회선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태극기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네, 이어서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 있으시겠습니다.
장 대표 오시는가? 예. 음, 어제 에, 평화당 그리고 바른미래당, 정의당 삼 당 대표와 원내대표 어, 육 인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여야 오 당 대표 담판 회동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청와대의 답변을 바랍니다. 지난 팔월 달인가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각 당의 지도체제가 정비되면 청와대에서 오 당 대표를 초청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삼 개월이 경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산안 처리 시한이 다가왔고, 그리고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결단을 내릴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똑똑하게 기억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국회의원 뽑는 제도를 개혁할 것을 보다 못해서 중앙선관위가 제안했습니다. 그때 민주당이 환호했습니다. 바로 이거다 라는 반응과 함께 이것을 김상곤 혁신위에서 당론으로 확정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여서 당시 문재인 당대표께서 중앙위원회를 소집해서 민주당의 공식 당론으로 못 박았습니다. 불과 삼 년 반여 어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줄곧 민주당은 대선 공약 그리고 당선 후 국정 중요 개혁 과제 등으로 삼아왔습니다. 또 이달 초 국회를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은 선관위, 중앙선관위가 아주 좋은 안을 제안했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어, 선거제도 개혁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그런 뜻을 피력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대통령의 그런 의지와 전혀 다른 방향의 얘기들을 꺼내놓고 있습니다. 어제 대만의 민진당이 참패했습니다. 민주당은 새겨야 합니다. 이제 한 달 지나면 집권 삼 년 차에 접어듭니다. 국민의 삶을 바꾸는 법률과 제도 개혁은 단 한 건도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평화 말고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뒷걸음질칩니다. 자, 여기서 결단해야 합니다. 경제를 살리는 것도 경제하려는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 주체인 국민들이 희망을 갖고 특히 정치에 대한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의 신념과 소신에 따라서 여당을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오당 대표 청와대 담판 회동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네, 다음은 장병완 원내대표님 답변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정 대표님 말씀처럼 어제 야삼당의 당대표, 원내대표 여섯 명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의 선거제도 개혁에 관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민주당은 김대중 대통령 시절부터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주장을 했고 지난 총선과 십팔 대 십구 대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또한 지난 팔월 오 당 원내대표 회담과 십일월 오일에 여야정 상설협의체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한 강력한 지지 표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당 대표는 현재의 높은 지지율이 향후에도 지속될 것으로 생각해 옹색한 말로 뒷걸음질을 치고 있습니다. 과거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은 여당일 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주장했었습니다.
정치는 멀리 보고 옳은 길을 가야지 눈앞의 유불리만 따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다수 국민들이 지금이야말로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할 선거제도 개혁의 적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은 눈앞의 숫자 계산에 집착하지 말고 진정 제대로 된 정치개혁의 길에 동참해 정기 국회 내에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 개편 결단을 내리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에 대해 정부와 여당이 연내 처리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는 대통령과 오 당 원내대표 회동인 여야정 상설협의체에서 합의해서 발표한 사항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와 여당이 민노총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경사노위에서의 논의를 해보자는 이유로 내년으로 이를 미루는 것은 사실상의 합의 파기이며 협치의 실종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대통령과 여야 오 당 원내대표 합의 이후 국회는 정당 간의 이해관계에도 불구하고 합의 실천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과 여당이 먼저 합의를 파기한다면 앞으로 어떤 협치가 가능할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경사노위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인정하더라도 시한을 정기국회까지로 한정해야 할 것입니다. 해를 넘기게 되면 근로기준법 위반 문제로 전전긍긍하는 기업인들의 한숨은 더욱 깊어지고 각종 경제 지표의 약화로 어려움에 직면한 한국 경제의 회생에 암운이 드리울 것입니다. 따라서 정기국회 이후에 국회는 임시국회를 소집해서라도 여야정 상설협의체에서 합의한 대로 연내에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를 마무리 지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유성엽 최고위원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통이 안 오네. 어, 문재인 정부가 어, 가장 못하는 것이 경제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왔습니다마는 어, 사실 경제보다도 더 잘못하고 있는 것이 교육입니다. 어, 지난 칠월 인천에서 열다섯 살 여중생이 어, 투신 사망을 하였습니다. 이 주 전에는 열네 살 남학생이 집단 폭행을 견디다 못해 어, 추락사하였습니다. 가해 학생은 경찰에 출두하면서도 빼앗은 고인의 점퍼를 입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직접 시험 답안을 빼돌리고 교수들은 자녀를 공동 저자로 삼아 좋은 대학에 보내고 있습니다. 사립 유치원 비리는 이제 시작이고 천억 원대 횡령 서남대 등 대학 비리 역시 아직 빙산의 일각입니다. 대한민국 교육이 아주 잘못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려서는 유치원 비리, 초, 중, 고 때는 학교 폭력과 성적 조작, 대학에서는 정유라 같은 입시 비리의 학사관리 부정까지, 그야말로 생애 주기별 맞춤 부정비리 교육입니다. 그런데도 정작 교육부는 없습니다. 실효성 없는 학교 폭력 대책으로 인해 피해자 절반 가까이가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성적 조작 대책은 없으면서 국민 과반수가 원하는 정시 확대에는 묵묵부답입니다. 갈팡질팡 교육과정에 수능 난이도 조절까지 실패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교육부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쓸모입니다. 대한민국 교육의 정상화를 위해 지금의 교육부를 과감히 폐지하고 새로운 대안인 가칭 국가교육위원회로 전환을 해서 일관되고 지속가능한 공정한 교육정책을 만들어 나갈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제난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어, 서민층의 몰락으로 양극화가 사상 최고에 이르렀다는 통계청 발표에 이어 이제 십 분위 중 오 분위에 해당하는 중산층의 소득까지도 이천삼 년 통계 작성 이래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민에 이어 중산층까지 몰락하고 있는데 고소득자들은 오히려 소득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성장과 분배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자 했던 소득주도 성장은 결국 모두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한국은행이 오는 삼십 일 금리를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의 금리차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만 올해 예산의 삼 배가 넘는 천오백조 이상의 가계부채가 걱정입니다. 따라서 기준금리가 오르더라도 시중금리에 크게 반영되지 않도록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합니다.
지금 같은 불경기에서도 시중은행들은 사상 최대의 이익을 보고 있는데 이 이익의 팔십, 구십 퍼센트가 예대 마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인 지금도 시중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기준금리의 삼 배인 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파트 분양 원가처럼 시중은행의 가산금리 원가를 공개하여 부당한 초과이익을 제지한다면 기준금리가 오르더라도 시중금리가 제한적으로 상승하여 가계부채에 큰 부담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는 더 이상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욕심을 버리고 소득주도 성장을 철회함과 동시에 시중은행의 금리 원가를 공개하여 서민의 이자 부담을 경감시켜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네, 다음은 최경환 최고위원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앞서 대표님과 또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지만 선거제도 개혁, 특히 어제 삼 당 대표와 원내대표 합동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번 예산안 정국 또 정기국회의 최대의 에, 에, 국회 과제로 부각되는 데 성공시켰다고 봅니다. 어, 더 단호해, 단호해져야겠습니다. 지금 예산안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에, 국회 예산안 처리와 관련해서, 에, 선거제도 개혁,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 이 문제와 확실한 연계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도부에서 그런 전략들을 좀 세워야 될, 될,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에, 이제 선택 앞서서 국민들의 의사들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당에서는, 민주평화당에서는 이번 일요일 이일 광주시당의 선거제도 개혁 특별 강연회, 민심 그대로 선거 왜 필요한가, 이런 강연회를 시작으로 또 우리 청년, 여기 서진희 청년위원장이 계십니다마는 청년위원회에서 또 십이일 날 에, 선거제도와 청년의 정치 참여 확대 주제로 해서, 어, 토론을 가지면서 전국적으로 각 시도당에서 이런 에, 강연회, 또 토론회, 또 거리 에, 서명운동 등을 통해서 국민들의 의사를 직접 듣고 여론을 설득해 나가는 노력을 계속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미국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남북 철도 연결 공동조사를 제재 면제로 허용한 것을 환영합니다. 남북 경협의 첫 성과이자 향후 남북 경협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시는 것처럼 아직 남은 과제가 많습니다. 아, 철도 연결 공동조사 이후에, 에, 즉 연내 착공식까지는 가능하겠지만 이후에 실질적인 철도 도로 연결 사업이 가능할지, 또 개성공단은 재가동이 될지, 금강산 관광은 언제 시작할지 여전히 제재에 꽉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단계적으로 협의하고 풀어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번엔, 이번의 성과처럼 더 많은 남북 경협 사업이 대북 제재 대상에서 예외로 인정될 수 있도록 미국과 유엔을 상대로 적극적인 설득에 나서야 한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북미 간 비핵화 협상이 조속한 시일 내에 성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북미 고위급 회담 성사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북미 고위급 회담에 대해 에, 아직까지 북한의 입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 정부는 북미 간 비핵화 대화가 조속히 성사될 수 있도록 상황을 면밀하고, 면밀하게 파악하고 그 중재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케이티 아이엔지사 지하 통신구 화재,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마, 마치 전쟁터와 같고 전쟁 상황의 불안이 서울시 한복판에서 벌어졌습니다. 모든 생활들이 올스톱 됐습니다. 아이티 강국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에, 이번 사고로 정말 통신 대란이 우리 경제활동과 재난 대응 또 안보에 얼마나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에, 앞으로 정부는 피해 보상은 물론 철저한 안전 비상대책을 세워서 통신망 관리에 철저히 기여하겠습니다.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를 마련해서 재발 방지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에, 이런 일이 더 이상 되풀이되어서는 안 됩니다. 에, 정부는 사고 방지 대책을 제대로 세우고 관련 법률을 철저히 보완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민영삼 최고위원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무능과 오만에 극에 달하고 있는 그 청와대 비서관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 그리고 우리 당 대표님, 원내 지도부님의 그 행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그 야 삼 당의 선거제도 개편 합동 기자회견을 이끌어내신 우리 정동영 대표님과 장병완 원내대표님의 지도력에 많은 당원들과 함께 존경의 뜻을 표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좀 더 높은 어느 일정 시점까지 청와대 오 당 대표의 담판을 기다리신 다음에 무한 기다리실 것이 아니라 어느 실점, 일정 시점을 지나면은 응답이 없을 경우에는 좀 더 높은 고강도 대책을 세워주실 것을 당원들과 함께 건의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어, 지난 이십팔 년 전에 그 여소야대의 그 국회 속에서 정치력을 발휘 못한, 못했던 무능한 이 노태우 정부가 구십 년 일월 삼 당 합당이라는 야합을 통해서 정국을 이끌어 가려고 했었습니다. 이백 석이 넘는 민주, 민자당이라는 거대 여당을 인위적으로 형성해서 평민당을 고립시키고 정국을 주도하려고 했지만은 의회주의자이셨던 김대중 당시 총재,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는 목숨을 건, 목숨을 건 단식을 통해서 지방자치제 전면 실시를 얻는 돌파적 그 카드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무능한 청와대의 이 문재인 정부 그리고 여당의 행태를 그냥 지켜만 볼 것이 아니라 야당 나름대로 우리 지도부 또 대표님을 중심으로 원내 지도부에서 함께 좀 더 다른 말로만이 아닌 실질적인 대책을 세워서 꼭 연내에 어, 선거제도 개혁이 그 실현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윤현일 정책위 의장님 발언 있으시겠습니다. 마이크를, 마이크.
네, 지금 그 당 대표님, 원내대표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만 저도 한 말씀을 꼭 보태고자 나섰습니다. 어, 지금 국회 자체적으로요, 어, 더불어민주당, 한국당까지 참여하에 정개특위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그런데 국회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면 결말이 있어야 되고 책임이 따라야 될 거 아닙니까? 결실을 얻어야 되겠지요. 그런데 아직도 정개특위는 걸음마만을 계속하고 있을 뿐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국회의원 전체 의석수를 국민의 민의를 반영해서 정당 득표율로 배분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안들이 민주당에서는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아, 민주당에서 또 당론으로 채택을 했었습니다. 한국당에서는 어, 선거제 개혁을 적극 나서겠다고 공언을 했던 사항들입니다. 어, 어제 어, 비로소 어, 우리 야 삼 당이 에, 그러한 연동형 비례대표에 대해서 어, 오 당 대표들과 어, 더불어서 어, 문재인 대통령께 에, 논의를 위한 어, 담판을 요구를 했습니다. 대통령의 결단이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어, 더불어민주당, 한국당 반드시 에, 동참을 해야 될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왜 그러냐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한 방법이 민의를 반영하는 민주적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첫째. 두 번째로는 그러한 것들이 공정한 방법으로서 공정한 방법으로서 정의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그러한 방법이 가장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즉 평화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정치적으로 어, 당리 당략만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 집단이기 때문에 그걸 어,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국회의 정치 병폐가 바로 그런 거라는 거를, 그것도 어, 여지껏 싸운 적폐의 가장 심각한 주, 것 중에 하나다. 어, 민의를 배반하는 어, 그러한 어, 행태들이다 하는 걸 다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우리 박주현 수석 대변인 발언해 주시죠.
예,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선거제 개혁에 대해서 어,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은 강력한 당정 협의를 통해서 선거제 개혁을 추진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이 밝힌 선거제 개혁을 곧바로 시행해야 합니다. 현재의 선거제도는 민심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하는 반쪽짜리 선거제도입니다. 민심 그대로 선거제로 개정되어야 헌법상의 국민 주권이 제대로 실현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승자 독식 선거제도는 승자 독식의 정치 싸움판 정치를 만들고 승자 독식의 양극화 경제를 만들었습니다. 승자 독식 선거구제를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로 바꾸어야 정치가 정상화되고 헬조선을 탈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은 이러한 취지를 너무나 잘 알고 그동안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주장해오다가 갑자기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은 민심 그대로 선거제를 주장하고 여당은 이를 부인하면서 시간을 끌어 선거제 개혁을 좌초시키기 위한 합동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는 작년과 올해 정치개혁특위를 통해서 이미 결론이 다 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상희 의원 등이 발의한 삼백육십 석의 권역별 비례를 도입하는 방식이 일안이고, 국민 여론으로 인해 의석 증가를 최소화해야 한다면 제가 발의한 삼백십육 석의 전국 비례를 유지하고 지역구가 초과하면 비례의석을 줄이는 방식이 이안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연동형 비례대표제 거부 의사를 표명했다가 여론의 반발에 물러선 후 병립형과 연동형을 병행하는 전혀 새로운 방식을 제안하는 것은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를 도입하지 않으려는 꼼수에 불과합니다. 누누이 밝혔지만 우리 민주평화당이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를 주장하는 것은 정당의 이해관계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민심 그대로 선거제는 국민의 표심을 그대로 반영하기 위해서, 또한 승자 독식과 양극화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반드시 도입해야만 하는 정치개혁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더불어민주당은 민심을 뒤로하고 숨지 말기 바랍니다. 대통령도 더 이상 구두선을 앞세우고 더불어민주당 뒤로 숨지 말기 바랍니다. 헬조선을 벗어날 유력한 길을 막아서는 반개혁적 태도를 버리고.